안녕하세요. 배당왕을 꿈꾸는 대호왕입니다. <laughs> 아니, 어제 좀 매수를 했고요. 일단 제목은 배당주 투자는 무지성 꾸준하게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생각을 하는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지성으로 하는 거죠. 그냥 21선을 올라타면은. 네, 어제는 저 JPY하고 QQQY 남는 돈으로 테슬리 좀 샀고요. 100만원어치 샀습니다. 샀고 그냥 생각이 없이 샀어요. 21선 닿았기 때문에 상승세가 있어가지고 닫고 또 배당락을 맞아서 떨어졌고요. 지금 아예 여기 jepy하고 qqq 21주 22 샀고 테슬리 예, 희한하게도 제가 3배짜리 요즘에 사면은 너무 빨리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. fngu 3배짜리인데 이렇게 올라도 되나? 300, 400달러면은 한 뭐 50만원 되나요? <laughs> 희한하게 올라버려요. 너무 빨리. 일단은 지금 뭐 채권 TMF하고 tltw 계속 일단 TMF가 어느 정도 올라서 꺾일 것 같으면 이제 팔아서 다시 TLTW를 사는 거죠. 3배짜리를 샀다가 눌림에 샀다가 일단 눌리면 계속 사는 거죠. 눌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샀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항을 맞을 때 정도 되면 이제 팔아서 배당주를 사는 전략을 취하고 있어요. 이 배당주 샀던 게 다 수익 난 걸로 산 겁니다. 일단 베이스는 그렇게 하고 매달 이제 월급 나오는 걸로 때려넣고 있죠. 때려서 이제 계속 사고 또 배당이 나오면 또 배당으로도 사고 월급으로도 사고 아주 그냥 더블로 사고 있어요. 그냥 생각이 없어야 돼요. 그냥 생각이 그냥 이걸 배당주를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일단 내가 어느 정도 10년 15년 후에 이걸로 이제 생활비 낼 정도 만들면 되는 것이죠. 물론 더 빨리 만들면 파이어 하는 거고요. 일단 보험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. 보험을 일단 보험 뭐 여러 가지 보험 카드를 만들어 주죠. 뭐 제가 공량이 뭐 보따리 3개 주듯이 보따리인지 3개 주듯이 뭐 세 가지를 준비해야죠. 배당하고 국민연금하고 일단 그 다음에 ISA하고 연저펀하고 이렇게 만들어야 돼. 대비를 해야 됩니다. 대비를 일단. 그래서 이번 달 배당은 한 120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.
제가 이제 다시 독립을 해서 원룸으로 들어가게 되면 좀 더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여러분이 <laughs> 봐주셔가지고 좋지만 일단 성과가 나야죠. 이거는 뭐 투자의 어떤 기록을 남긴다 이런 것으로 하는 것이라, 일단 뭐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좋고, 일단 꾸준히 하면은 언젠가 1000명을 찍겠죠. 지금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모두 행복하고요. 좋은 투자를 하셔가지고 투자 성과도 잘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